역시 말린 멸치입니다. 프랑크푸르트 주마이라는 고양이 용품점에서 2.3유로에 구입했었고요. 잘생겼죠? <laughs> 냄새는 말린 멸치 냄새가 납니다. 50g이에요. 이리 오세요, 귀둥씨. 똥꼬 보여주지 말고. <laughs> 이게 뭐지? 별로야? 귀둥? 귀둥? 별로야? <laughs> 맛이 없어? 또 하나 더 줘볼게 그럼. 자, 자, 먹어봐. 아하, 이거 좀. 멸치는 어때요? 멸치도 별로야? 하지마? 알았어. 잠깐만. 어이구. 먹어, 먹어.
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Abone ol, like at. 유후.